안녕하세요. 이안이 흔들의자 타고 있어요. 아, 이안이 엄청 재밌지? 아, 이안이 무서워하지도 않고요. 여기 두리번거리면서 열심히 흔들의자를 타고 있습니다. 이안아, 무서우면 말하세요. 속도를 올립니다. 스피드를 즐길 줄 아는 남자 전이야. 무서운지 엄마 옷을 꼭 잡고 있어요. 재밌어, 이안아? 시원하지요? 역시 자연바람이 최고예요. 쉬, 쉬. 하나, 둘. 이안아, 그런 노래 알지? 밖으로 나가 놀자, 시원한 바람 솔솔솔. 밖으로 나가 놀자, 햇님은 방긋. 그네 타기 미끄럼 재미나지요. 우리가 그네를 타고 있어요, 이안아. 아, 신나요. 아, 시원해. 이안이랑 할 수 있는 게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